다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서 이렇게 말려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1kg 800, 이것도 1kg 800, 1대1로 해가지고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탱자로 탱자 탱자 하지 않고 탱자청을 만드시겠다.
네, 이렇게 그냥 썰어가지고 탱자청을 만들어서 이제 겨울에 추워지잖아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감기에 또 많이 걸릴 수도 있겠죠.
네.
이게 비타민이 엄청 많아가지고요. 레몬보다 더 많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많고 좋은 탱자를 어디서 이렇게 구하셨어요?
오, 이거요. 우리 남편이요.
네. 음,
함양에 그 녹색대학이라고 있거든요.
음, 네.
거기에 다음에 이게 많아가지고 이거를 좀 가지고 왔어요.
음, 아, 그랬군요.
그래서 네.
탱자가 굉장히 튼실해 보이네요.
아우, 이거 진짜 좋고 냄새가 진짜 완전히 너무 좋아요.
음,
냄새가 완전히 와, 정말 냄새가 좋고 이거 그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요, 이 탱자가 거의 집에 그 대문, 그러니까 담 이런 데 굉장히 많았어요.
냄새, 향이, 음,
근데 요즘은
울타리로 탱자를 했었죠.
그러니까 뭐 이제 예를 들면 뭐 그 짐승들 못 들어오게 울타리를 만들었는데 이 탱자를 가지고 제가 어릴 때 생각하면은 그 가시가 되게 크거든요.
음, 음, 음,
강하고. 근데 그걸 가지고 냇가에 가가지고 우리는 경상도에서는 골뱅이라 그러는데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어디서는 고동이라 그러기도 하고 다슬기를 이제 추석 오면은 이제 보통 바늘로 그거를 이제 안에 거를 삶아가지고 빼잖아요.
네, 음,
다슬기 안에 거를 이제 먹기 위해서 국 끓이기 위해서. 근데 이제 그 가시를 가지고 <laughs> 빼도 정말 잘 빠지더라고요.
음, 그런 경험이 있군요.
그게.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손가락에 뭐 가시가 들어갔다든지 아니면 곪았다든지 <laughs> 그럴 때 저는 그 가시를 활용해 가지고 뭐 종기 같은 거나 <laughs> 좀 무식한 방법인가? 그거를 이렇게 터트려 가지고 짜는 기억도 나고요.
음,
어, 또 이 탱자가 피부 아토피 피부 질환에 굉장히 좋대요. 이 가려움증이 많은 사람들한테 좋고 변비에도 좋고 이제 뭐 이게 또 말려가지고 따뜻한 물 끓여서 차로 우려내가지고 먹어도 되고 또
그렇군요. 음, 음, 음,
또 끓여서 먹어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따뜻한 물하고 해서 먹어도 되고 화장품으로도 또 레몬처럼 활용해가지고 또 해도 괜찮고 이게 이제 이렇게 노랄 때도 쓰지만은 파랬을 때도 약으로도 많이 쓰고 한대요.
음, 네.
근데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탱자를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울타리를 탱자로 하지 않고, 응?
네,
벽돌담으로, 응? 블록으로 전환시켜버리는 바람에 시골에서도 탱자를 보기가 어렵죠.
그렇죠? 네. 아, 근데
그 녹색대학, 지금은 녹색 온배움터라고 이름을 바꿨지만 거기에 갔더니 탱자 울타리가 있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탱자가 저절로 떨어져서 굉장히 많은 탱자 모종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아니 다 뽑아서 뽑아서 와야 해요.
모종이 있었어요? 가져오지 하나. <laughs>
그런데
아,
내년 봄에
네.
거기를 다시 한번 가든지 아니면 우리 탱자의 씨를 다 심어 놓으면 아마 탱자 모종이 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고라니가 못 들어올라나?
음,
탱자, 저걸 해놓으면?
탱자를 단순히 울타리만이 아니라 탱자라는 이 열매를 얻는 그런 수단으로 탱자를 좀 나무로, 과일 나무로 좀 키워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쵸. 냄새도 굉장히 좋고, 또, 노랗고 익으면 또 예쁘잖아요.
음,
이게.
네.
보기에도 좋고.
음,
이렇게 차로 먹을 수도 있고, 비타민도 많고 하니까 좋죠.
음.
설탕이랑 이거를,
자, 드디어 쓰는 일이 다 끝났군요. 이제는 설탕과 탱자를 네, 서로 버무려서 넣겠다는 것이죠.
네.
아하, 이거 참.
왜요?
이제 쓰는 일이 다 끝나고 탱자와 설탕을 버무려서 이제
네. 버무려 가지고,
발효액을 만드는 일이 진행되는군요.
네. 자, 이거를 손으로
음,
냄새가 그냥
음,
진짜 좋다. 냄새가 완전 집에 그냥 탱자 냄새가.
음,
약간 그 망고 냄새도 나네요. 네?
그렇군요.
약간 그 망고 달달한 잘 익은 망고 냄새도 나고 신 냄새도 나고.
음,
와, 진짜. 자, 이제 이렇게 버무렸으면은 소독 잘한 병에다가 이거를 넣어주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넣어야 되겠다.
그렇군요.
병이 내 감이 안 와가지고 지금 2개, 3개 정도 가져왔는데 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두 개면 될 것 같으네요.
2개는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설탕을 위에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음,
위에다가 설탕을 많이 붓고 좀 상하지 않게 약간 쉽게 말하면 방부제 역할을 해준다 그래야 되나?
음,
될까요? 2개 딱 넣고.
맛도 있고 향도 좋으네요.
손 좀 잠깐 씻고. 향기가 많이 나요. 하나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네요.
음,
맛이. 제가 신 거를 좋아해서 그런지 이것도 아까우니까 이렇게 싹 이런 걸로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위에다가 요거를 다 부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안 들어가면 좀 더 재워놨다가 내일 또 해도 되니까.
음,
이게, 이렇게.
자, 이렇게 담궈서 얼마 만에 꺼내게 되나요?
보통 뭐 효소 같은 거는 3개월이죠? 100일 정도 안 녹으면은 그때 이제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설탕이라서 너무 빨리 먹으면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음,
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네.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딱 두 개가 딱 들어가네요.
그렇군요.
요 이제 1대1을 해야 되니까 이게 좀 있으면 약간 내려가거든요, 아래로 설탕이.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때 이 남은 거를 한 번 더 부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병을 3개로 만들었으면은 좀 많고 크고 병이 2개 하기에는 약간 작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향도 좋고 맛도 좋은 탱자청을 만들어주신 농부모델
네, 박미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